안녕하십니까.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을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. 아브라함의 가치관을 배워서 다 복의 근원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과 그 롯은 같이 신앙생활을 출발했습니다. 그런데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고 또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. 근데 롯은 그 후손 가운데 모압과 암몬 족속이 나오고 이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. 롯은 저주받은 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. 그런 차이가 왜 생겼을까요? 그것은 가치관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. 가치관이라는 것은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느냐, 무엇을 더 중시 여기느냐, 이것입니다. 그 가치관이 롯과 아브라함의 운명을 바꾼 것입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 가치관이 운명을 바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요절 말씀은 창세기 13장 7절에서 9절입니다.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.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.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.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. 나를 떠나가라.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. 사람은 돈이 없어도 문제가 생기죠. 돈이 없어서 아브라함은 그 사명의 땅을 떠나서 애굽에 간 적이 있습니다. 또 이제는 애굽에 갔다 와서 큰 부자가 되니까 아브라함과 롯의 그 가축이 많아졌습니다. 그리고 땅은 좁았습니다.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그 목초지를 두고 싸웠습니다. 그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했나요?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가치관이 나옵니다. 아브라함은 롯에게 온 땅이 있지 않느냐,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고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. 이렇게 롯에게 땅을 먼저 양보했습니다. 여기는 아브라함의 가치관이 나타나 있습니다. 어떤 가치관이죠? 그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다. 돈을 잃어도 우리 사람끼리, 형제끼리 싸우지 말자 하는 그 사람을 중시 여기는 가치관이 있습니다. 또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주관하신다는 걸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중시 여기는 가치관이 있습니다. 아브라함의 가치관은 하나님을 가장 중시 여기고 그 다음에 사람을 중시 여기고 그 다음에 물질을 중시 여기는 그런 가치관입니다. 그때 롯은 어떻게 했나요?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했습니다. 그것은 에덴 동산처럼 애굽처럼 되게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큰 죄인들이 살고 있었거든요.
그러니까 롯은 그 영적인 환경을 보기보다는 그냥 돈만 보고 그곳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때 그 롯은 그 최후에 나중에는 보면은 이제 전쟁이 나서 돈도 잃고 또 자기 아내도 잃어버리고 사람도 잃고 또 자기 딸들에 의해서 그 이제 성폭행, 그러니까 딸들과 관계를 가지게 되어서 이제 불륜의 자식들을 낳게 되었습니다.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을 먼저 선택한 아브라함은 나중에 많은 그 자녀들을 또 믿음의 자녀를 얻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. 자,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우리의 가치관이 나타나는데 무엇을 더 선택을 하겠습니까? 무엇을 더 중시 여겨야 되겠습니까? 우리는 가장 첫 번째 하나님을 가장 중시 여기고 그 다음에 사람을, 그 다음에 물질을 중시 여겨야 됩니다. 이 말은 무엇일까요? 하나님을 위해서는 사람을 이렇게 떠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떠나보낼 수도 있고 또 사람을 위해서는 물질을 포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, 사람, 물질의 가치관을 가져서 우리가 모두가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